10시에 자야 키 큰다. 이 정보가 틀렸다라는 말 많죠. 그럼 늦게 자도 될까요? 과연 잠이 키 성장에 중요할까요?
제가 시킨 대로 하시면 무조건 85까지는, 85에서 그 이상은 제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유전에 상관없이 잘 먹는 것보다 저는 잘 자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항상 9시, 10시에 무조건 잠을 잤어요.
네, 이 부분은 이관희님의 개인 경험을 이야기했는데요. 성장 전문가로서 일리 있는 말이고 맞는 말입니다. 수긍돼요. 안녕하세요. 골든힐 한의원 골든타임 키성장연구소 한의학 박사 한혁규입니다. 오늘 드릴 정보는요, 실제로도 많은 어머님, 아버님들, 심지어 어린이, 청소년 본인들도 저한테 물어보고 또 본인들이 잘 아는 내용이에요. 바로 성장 호르몬 일찍 자야 많이 나온다. 최소한 10시에 자야 키가 큰다. 이런 얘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아닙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이미 연구 결과에서도 사실이 아니라고 밝혀졌어요. 그러면 잠은 키 성장에 아무 상관이 없을까요? 아니죠. 핵심은 일찍 자는 것보다 잘 자는 것, 즉 깊은 수면이 중요합니다. 부모님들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중간고사 기간, 기말고사 기간에 아이가 늦게 자요, 새벽에 자요. 어떡하죠? 일찍 재워야 되는데 이 부분을 고칠 수 있을까요? 물론 일찍 자고 사이클이 항상 일정하면 좋겠지만 시험 전날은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맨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제가 질문을 던져볼게요. 다시. 중간고사 전날에 아이가 공부를 미처 다 하지 못하고 아, 이제 시간 늦었으니까 키 커야 되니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나머지 못했던 거 해야지 하면 숙면에 취해질까요? 아니죠. 일단 공부를 다 못했으니까 불안해요. 불안감으로 수면을 시작하고 잠을 자는 내내 긴장을 하면서 자겠죠. 그러면 딥 슬립으로 전환 시점이 느려질 뿐만 아니라 딥 슬립으로 전환도 잘 되지가 않겠죠. 자, 반대로 공부 다 끝내고 자야지. 그래서 새벽 2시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고 7시까지 잤어요. 좀 짧게 잤죠. 뿌듯하게 만족스럽게 잤잖아요. 그러면 잠자리도 좋고 또 좋은 꿈도 꾸고 수면의 질도 당연히 올라가겠죠. 물론 5시간의 수면은 모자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 기간 후에 푹 자는 시간을 보충해 줘야 해요. 아이에게도 휴식을 줘야죠. 실제로 피로도가 올라갈 때 성장을 위한 신체의 대사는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6시간에서 9시간 잠을 잔다고 할 때 대개 3번에서 4번 정도의 논렘 수면, 즉 딥 슬립으로의 깊은 잠으로의 전환이 됩니다. 이때 깊은 잠에서, 딥 슬립에서 성장 호르몬이 빠바바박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만들어지는 성장 호르몬이 내가 만든 거잖아요. 나한테 최고예요. 이 성장 호르몬 그리고 성장 인자들이 성장 대사에 잘 활용이 되고 잘 쓰이면 이게 키로 이어지는 거고요. 그럼 저희의 역할은 당연히 아이의 몸이 성장 호르몬을 잘 스스로 만들 수 있게 잘 활용되게 도와줘야 하는 거고요. 실제로 저희 연구소에서도 딥 슬립으로의 전환, 수면 시간에서 딥 슬립 시간의 증가를 위해서 계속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들 키 뽑아내기도 유리하니까요. 부모님의 역할은 아이가 잘 잘 수 있는 수면 위생을 잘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수면 위생에는 40에서 60%의 습도와 18도에서 22도씨의 온도, 그리고 빛 차단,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아이 본인의 편안한 마음 상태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앞서 deep sleep, 논렘 수면이 자고 있는 사이클에서 3에서 4회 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3에서 4회가 아니고 5회면 더 좋잖아요. 간단하게 성장 호르몬이 잘 나오는 횟수가 한 번 더 늘어나면 좋은 거죠. 초반에 보여드린 영상처럼 깊게 자는 것과 더불어 오래 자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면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우리 아이가 야행성인데 밤낮이 바뀌었어요. 근데 푹 자고 오래 자면 괜찮지 않나요? 당연히 아닙니다. 일단 해가 떠 있을 때 햇빛에서 오는 가장 양질의 비타민 D를 받아야 키도 더 잘 크는 거고요. 그리고 어두울 때 자야지 수면 호르몬, 즉 멜라토닌이 더 원활하게 나오고 이게 양질의 수면을 더욱 만들어내고 결과적으로는 키도 더 잘 크게 되는 거죠. 요약하자면 저녁에 잠자리에 들고 8시간 이상의 숙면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 학업 때문에 바쁘잖아요. 가족 구성원 중에서 제일 바쁜 게 우리 아이들이에요. 8시간 이상의 숙면이 보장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 아이가 잘 수 있을 때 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10시 전에 자야 키가 더 잘 큰다, 또는 무조건 일찍 자야 키가 더 잘 큰다. 이런 주장이 학술적으로는 옳다고 할 수 없지만 저희와 함께하는 아이들은 일찍 자야 키 큰다, 이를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수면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야 좋아요. 일찍 자야 수면 시간도 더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많은 아이들과 많은 부모님들을 봐왔잖아요. 잠드는 시간이 늦어지는 건 한순간이지만 한 번 늦어진 수면 시간을 다시 앞당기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꼭 10시에 자야 된다, 이거 아니에요. 아이 학원이 10시에 끝나는데 수면 시간을 확보해 놓는 게 중요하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꿀팁! 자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PC, 즉 블루 라이트는 딥 슬립으로 전환을 방해하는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단 아이가 인터넷 강의, 수행평가 등으로 사용하는 건 아이의 편안한 마음 상태를 위해서 이해해 주자고요. 물론 전자기기를 사용한 학습은 잠자기 1시간 전에는 마무리해놓기, 다른 학습보다 먼저 하기, 이러면 더 좋겠죠? 지금까지는 쭉 설명만 드렸는데 성장에 왜 잠이 꼭 필요한 요소인지 현재 저희와 함께하는 중1 남학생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연평균 7cm 이상 가장 잘 크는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시기에 이 친구는 연간 4cm씩 자랐어요. 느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키가 중1 때 초등학교 5학년 평균 키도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와 함께하고 거의 한 달에 1cm씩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총 6.5개월 동안 7cm가 컸습니다. 저희의 전략은 이전에 이 친구는 성장에 탄력을 받지 못했던 것, 그리고 작은 키, 이게 약점이었거든요. 이 약점을 방어해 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중학교 1학년 2학기부터 감속세가 시작이 돼요. 이 또한 이 친구의 경우 빨리 대비를 해야죠. 중1이니까요. 단 키가 다시 잘 뽑히고 있는데 일부러 나중에 클 거 당겨 키우지는 않아도 되는 거죠. 오래 커야죠. 사실 속도보다 중요한 게 최종 키잖아요. 얼마나 오랫동안 클 수 있느냐. 하지만 지금부터 쭉쭉 치고 올라가야지 평균 키로 도달하게 되는 거고요. 그게 모여서 최종 키가 되는 거지, 최종 키가 중요하다고 해서 천천히 크는 거 아닙니다. 당연히 빨리 커야죠. 단 뼈를 과하게 소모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요. 이 친구의 경우 중학교 1학년이 되었을 때 초등학교 5학년 평균 키가 안 되었는데 초등학교 5학년 그리고 초등학교 6학년 평균 키를 넘고 이제 본인의 학년인 중1 평균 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는 어머님께 보내드린 성장 보고서를 토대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건데, 그리고 우리 아이는 이제 이 시점에서 155cm 정도 되고요. 키 성장 세팅을 이렇게 해놓으면 중2가 될 때 친구들은 키 성장세가 급 감소할 때 우리 친구는 이 성장세의 감속을 방어하는 거죠. 자, 그리고 몸무게를 좀 봐주세요. 성장 대사를 몸에서 돌리는 것도 일입니다. 일을 한다는 건 체지방을 계속 사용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도 보면 촬영일 기준으로 10cm가 크는 동안 몸무게는 오히려 3kg 빠졌어요. 즉 우리 몸에는 일을 위한 피로도 신체 스트레스의 해소가 필요합니다. 즉 잘 자야지 피로도가 해소되고 잘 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회복 대사에도 딥 슬립에도 계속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오늘은 키 성장과 수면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정보를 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키 성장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언제든지 말씀 주시고요. 양방, 한방, 생리학, 약리학을 다방면으로 연구하고 우리 아이 키 뽑는 정보를 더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힐 한의원 골든타임 키성장 연구소 한의학 박사 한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